안녕하세요. 히스토리입니다. 이 backstage 옛날 그 레전드 짤 그거 아직 잘 갖고 있어요. 정말 잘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형 지금 땀이랑 젖어가지고 잘 나와요.
레전드는 레전드에서 딱 끝나는 게.
이정이가 뮤비에서 그렇게.
예. 예, 이정아 오늘 이제 이번엔 네 차례야.
어.
보여줘.
제가 그동안 뮤비 찍고 인스턴트를 좀 많이 먹어서 다 없었어요.
그래도 한번 보여줘. 다 해주실 거야.
<laughs> 뭘 보여줘?
다 해주실 거야 여기서.
빨리 운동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다음 주까지 만들어서.
<laughs> 일주일이면 충분하죠.
다음 주까지? 네. 이번 저희 컴백 꼭 퀸은요. <clears throat> 잠시만 제가 목소리가요. 모든 여자들은 여왕이다 라는 큰 주제를 잡고 그 여왕을 찾으러 다니는 한없이 본능에 충실한 남자들의 이야기.
굉장히 신나는 노래니까 여러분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킹으로 안 했나 했어요.
아, 저희는 킹이 되고 싶은 남자들이고 여러분들은 퀸이다.
네.
그래서
I'm the king, you're the queen. You're queen. 제가 원래 지금 이런 몰골이 아니고요. 제가 원래 어제까지만 해도 이랬었거든요. 제가 이랬었는데 갑자기 지금 초췌하죠 지금.
정장 입고 싶었는데 쇼챔에서도.
우리가 잘못한 거야?
아니요.
저희가
저희가 잘못한 건가요?
아니요.
<laughs> 누구의 잘못인가?
퀸 앨범이 두 가지 버전이 있어가지고요. 네, 하트 버전이랑 스페이드 버전이 있어가지고 의상이 날마다 바뀌어요.
어느 게 더 마음에 들어요?
저 스페이드 버전이요.
그래도 쇼챔에서 뭔가 더 분위기 잡고 하고 싶었는데.